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장 1절에서 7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1장 1절에서 7절. 4월 첫째 주 학원 복음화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본문 로마서 1장 1절에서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부터 학원복음화 4월 말씀으로 인도받는데요. 로마서 말씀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4월 첫째 주 메시지는 로마서에 관하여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전체를 한번 보자는 거죠. 그러면은 이 속에서 우리가 이번 주에 찾아야 될 언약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자, 우리는 나에게 빛을 비추는 망대를 세우는 응답을 반드시 받아야 되겠습니다. 망대는 빛을 비추는 거잖아요. 망대는 재앙을 막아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수하고 문제가 오는 것, 위험이 오는 것을 미리 알아차리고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이 위험에 처할 사람들을 위험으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바다에 등대가 세워져 있는 것처럼 빛을 비춰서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 망대가 우리 현장에 세워져야 하고 이 망대를 통해서 전 세계에 오는 영적 재앙을 막아주는 운동을 우리는 해야 되겠는데요. 가장 먼저 세워져야 할 망대는 나를 살리는 망대입니다. 나에게 빛을 비추는 망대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와 전도자들이 반드시 가져야 되는 것, 인생의 근본이죠. 근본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 이 사실에 대한 확신입니다. 이 사실에 대한 확인입니다. 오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의 비밀이 우리 렘넌트와 전도자들에게 다시 한번 사실적으로 확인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근본 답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은 분명한 인생의 목표를 주십니다. 그게 세계복음화거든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내 문제에 대해서 염려할 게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와 사탄과 지옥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끝내셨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깨끗하게, 확실하게, 분명하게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끝났습니다. 이 근본 답을 가진 우리는 진정한 인생의 목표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내 인생에 주신 세계복음화와 세계복음화를 위한 강대국 현장, 이 시대에 살릴 서밋 엘리트 현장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를 본 거죠. 부활하신 주님을 사도행전 9장에서 바울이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되고 나니까 하나님은 바울에게 인생의 목표를 주신 것입니다. 진정한 목표가 이제부터 찾아진 거예요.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것을 두고 세계복음화를 언약으로 붙잡은 바울에게 로마가 보인 겁니다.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러면 이 로마를 살리도록 분명히 가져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바울이 이 내용을 완벽하게 준비를 한 겁니다. 그게 복음이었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정확한 복음이 완전히 메시지로 준비되어서 어떤 사람을 만나도 전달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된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인생의 근본 그리스도, 인생의 목표 세계복음화, 인생의 내용 복음 메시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인생을 어떻게 갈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게 바로 기도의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기도로서 여정을 가는데 우리의 여정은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 여정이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기도의 힘을 가지고 기도의 비밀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를 끝까지 완벽하게 정확하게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래서 근본 해답을 가지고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분명한 내용 준비해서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것이 나에게 빛을 비추는 인생의 망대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망대라는 것은 빛을 비춰주잖아요. 그 빛을 보니까 어두운 밤에도 배들이 그 빛을 보고 항해를 할 수 있습니다. 방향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 빛을 보니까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 빛을 보니까 암초가 어디에 있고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거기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재앙을 막아주는 그리스도의 비밀, 내 인생의 분명한 방향을 제시하는 세계복음화의 비밀, 그리고 그 인생을 갈 수 있도록 해주는 내용과 방법, 기도의 비밀과 복음의 비밀.
이것이 확실하게 우리에게 메시지로 정리가 되어 있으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그래서 이 복음과 이 세계복음화 전도와 이것을 위한 말씀과 이것을 위한 기도가 우리에게 세팅되는 것이 망대를 세우는 길입니다. 바울이라는 사람은요, 이렇게 망대를 세우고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가진 전도제자였죠. 하나님 이렇게 바울이라는 사람을 준비하셨어요. 사도행전 9장 15절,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음 전하도록 하나님이 예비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울은 로마를 본 전도자였습니다. 사도행전 19장 21절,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렇게 로마를 본 바울을 하나님은 어떻게 앞으로 인도하십니까? 사도행전 23장 11절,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사도행전 27장 24절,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렇게 이끌어 나가시는 거거든요. 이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영원한 복음을 가진 전도자였습니다. 이 로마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 나타나신 바 되어 세세무궁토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그 복음이거든요. 이 복음을 가진 전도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울을 로마로 이끄시고 가이사 앞으로 세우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준비된 바울이 지금 로마에 편지를 보내는 게 로마서입니다. 언제 보냈습니까? 기록된 로마서의 시기가, 로마서가 기록된 시기가 언제입니까? AD 57년 정도인데요. AD라는 말은 우리 주님의 시대, Anno Domini, 라틴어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주님이라는 말이고 그 시대라는 말입니다. 우리 주님의 시대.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라는 것이 AD입니다. BC는 뭐죠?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이라는 말이죠. 예수님 오신 이후 57년이 지났을 때쯤입니다. 이게 언제냐면요, 3차 전도 여행 이후입니다. 그래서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요 고백이 나온 이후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스케줄로 보면은 사도행전 20장 앞부분에 해당하는 시간표입니다. 요 시간표, 즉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중요한 제자들을 지역마다 세팅했고, 여기서 일어난 전도운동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것이구나 하는 주님의 방법과 방향과 전략을 완벽하게 이제 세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주님이 말씀하셨던 내용이 이거구나. 성경이 말씀하는 전도운동이 이거구나. 정말 복음은 무엇이며 정말 복음 전할 전도운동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구나 하는 답을 분명히 낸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한 메시지와 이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제자가 준비되었던 이 시간표에 하나님은 로마를 향해서 바울이 메시지를 쓰도록 하신 것입니다. 요때는 또한 언제입니까? AD 70년 예루살렘 함락 이전의 시간표입니다. AD 70년에 로마 제국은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성전을 파괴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학살당합니다. 역사가의 기록에 따르면 최소한 100만 이상이 학살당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엄청 비극적인 사건이었는데요. 재앙시대가 곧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두고 바울은 미리 준비하고 미리 대비한 겁니다. 재앙시대를 미리 보고 재앙막을 준비를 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전도자를 통해서 시대 살릴 준비를 지금도 해나가고 계십니다. 성전이 파괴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랑민족이 되어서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될 것인데, 그러나 이 시간표는 전 세계를 살리도록 흩어진 자, 남은 자, 렘넌트를 정말 준비할 시간표였습니다. 요때 지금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하는 겁니다. 장소는 어디였습니까? 고린도였습니다. 바울은 지금 1차 전도 여행 갈라디아 지방, 구브로와 갈라디아 지방을 살렸고요. 2차 전도 여행 통해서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을 살려냈습니다. 마게도냐에 있었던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아가야 지방에 있는 고린도, 요 중요한 지점마다 말씀 운동할 수 있는 지속할 시스템을 세우고 지속할 제자들을 세웠죠. 그리고 나서 3차 전도여행에서는 에베소를 중심으로 해서 아시아 전체를 살려냅니다. 그런 이후에 바울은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서 1차, 2차 전도여행, 특히 2차 전도여행 때 확립했었던, 만났었던 그 제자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확립하겠다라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쭉 순회를 하다가 고린도까지 내려온 겁니다. 그리고 그 고린도에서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그러면 고린도는 어떤 현장이었습니까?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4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났던 그 현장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8장 5절에서 11절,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담대하게 증거한 결과 고린도 지역 살리는 중요한 전도운동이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고린도 지역에서 아가야 지방을 다 살릴 수 있는 전도운동이 일어났었는데요. 그 현장이었습니다. 그 전도운동 결과 어떻게 됩니까? 고린도전서 16장에 중요한 제자들이 일어납니다.
고린도를 살린 중요한 인물들, 아카이아 지방 전체를 살린 중요한 제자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제자 중에 한 명이 로마서를 로마에 전달하는, 로마서 편지를 들고 로마에 가서 전달하는 뵈뵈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6장 1절 2절에 이 편지를 들고 가는 뵈뵈에게 문안해라. 이 사람은 나의 보호자가 되었다. 이렇게 소통하죠. 이 현장에서 일어난 일꾼이었습니다. 보호자로서 겐그레아 교회 일꾼이었습니다. 겐그레아는 고린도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 차로 지금 가면 한 20분 정도 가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 되는 가까운 지역에 있는 항구 도시였어요. 그래서 우리식으로 표현하면은 이제 서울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 광명이나 아니면 부평이나 이 정도, 멀면 인천 이 정도 볼 수 있겠죠. 그 정도 가까운 옆에 붙어 있는 도시란 말이에요. 거기에 지교회가 세워진 거죠. 고린도 전도운동의 결과로 중요한 지역마다 지교회가 세워지는데 그 중에 겐그레아 교회에서 지교회 사역을 하고 있었던 뵈뵈. 근데 이 사람이 아마 사업가였던 것 같아요. 여자분으로서 그 당시에 또 사업을 하면서 고린도와 로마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사업을 하고 있었던 굉장히 힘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뵈뵈를 통해서 로마서를 전달하게 되죠. 그러면 로마서의 내용은 뭡니까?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로마서는요. <clears throat> 바울은 지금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시간표를 두고 재앙막을 준비를 하면서 전 세계 살릴 흩어진 자 전도 제자들을 준비해서 세계 살리고 세계 살리기 위해서 세계의 중심이 되는 로마를 살려야 되겠다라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를 살린 다음에 로마에서 파송을 받고 로마 전도자들의 파송을 통해서 서바나까지, 스페인까지 가겠다, 이런 기도 제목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달해서 바울이 파송할 제자들과 로마에 있는 제자들이 함께 팀이 되어가지고 로마를 복음하는 운동을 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본인도 로마로 갈 건데 가기 전에 미리 캠프가 되어 있기를 바울은 기대를 하고 기도한 거죠. 그래서 로마 교회 이 복음의 내용을 가지고 전도운동 하기를 바란다 라고 하면서 편지를 써보낸 겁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는 신학적으로 엄청난 내용을 담고 있는 복음의 정수가 들어있는 바울의 복음서라고도 합니다. 여기서 무엇을 설명합니까? 왜 구원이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냐라는 것을 먼저 전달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거죠. 이게 1장, 2장, 3장입니다. 1장 제일 앞에서 바울은 내가 여러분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다. 여러분을 만나러 가서 여러분과 함께 로마 살리는 전도운동 하기를 정말로 소원한다. 나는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기도하고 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모든 사람에게 내가 복음에 대해서 빚진 자다. 나는 복음 전하지 않을 수 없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복음 모든 믿는 자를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하면서 소개를 하고 인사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내용 들어가는 게 뭐냐면 1장에서 이방인들이 전부 죄인이다. 우상숭배하고 있다는 거죠. 모르고, 하나님 모르고 전혀 모르고 사탄을 섬기고 있다는 거죠. 2장에서는 유대인들도 죄인이다. 하나님을 아는데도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복음 대신 율법 붙잡고 있으니까 영적 문제 해결 못하고 죄에서 못 빠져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3장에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모든 사람에게 그래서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구원받느냐? 의롭게 되는 것인데 칭의라고 하거든요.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인데요. 이 칭의는 무엇으로 가능하냐? 어떻게 하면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 될 수 있냐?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냐? 어떻게 하면 멸망에서 해방될 수 있냐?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이것을 4장, 3장 뒷부분에서부터 4장, 5장, 6장까지 쭉 설명합니다. 근데 복음 받았는데도 내가 잘 안 되거든요. 복음 받았는데도 내가 여러 가지 실수도 많고 부족한 부분도 많거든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복음이 부족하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나는 안 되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좀 부족하고 오늘 좀 모자라지만 나는 지금 치유받아가고 있는 중이다. 세계를 살릴 사람으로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가실 것이다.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 무너지지 않고 절대 망하지 않고 결국 하나님께서 승리하도록 바꿔가실 것이다 라는 성화, 거룩해져 간다. 치유되고 변화되어서 결국 세계 살릴 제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전달합니다. 이게 7장, 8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이 복음 가지고 어떻게 전도운동이 일어날 것이냐? 이스라엘도 살아나고 이방인도 살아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처음 이스라엘을 부르셨는데 이스라엘이 깨닫지 못하니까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 넘어가죠. 그래서 지금 오늘의 시간표 속에서는 유대인들이 복음 핍박하고 이방인들이 복음 받고 있지만 결국 미래에는 이방인도 살아나고 유대인도 살아나서 전 세계 복음화 될 것이다 라는 소망을 가지고 전달합니다. 이스라엘의 과거, 현재, 미래를 9장, 10장, 11장에서 전달하고요. 그리고 이제부터 그러면 이 복음 전해야 되는데 어떻게 복음 전할 것이냐? 성도의 삶을 전도자의 삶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게 12장부터 15장까지. 그리고 마지막 16장에서 전도자들을 소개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로마서 1장부터 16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요 속에 있는 중요한 핵심 성구들, 너무너무 귀한 성경 구절들이 많거든요. 뭐 당장 1장 16절 소개도 했습니다만, 또 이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로마서 8장 1절 2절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너무 힘이 되는 말씀이잖아요. 8장 31절에서 39절, 이 말씀도 얼마나 보배 같은 말씀입니까? 그 수많은 중요한 말씀들을 두고 다 소개할 수 없으니까 핵심 구절 두 가지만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은 지금 하나님 떠나서 절대 불가능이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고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고 절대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아니면 아무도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이유가 로마서 3장 23절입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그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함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4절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절대인 그리스도입니다. 절대 가능의 비밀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될 내용입니다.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 그리스도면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절대가 담겨 있는 것이 복음입니다. 어떤 누구도 그리스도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어떤 누구라도 그리스도 만나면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복음이 나의 절대가 되면 세계의 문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내가 이 복음이 나에게 절대가 되어 있느냐 따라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로마의 문, 스페인의 문 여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답을 가진 바울을 하나님은 로마로 보내시는 거예요. 이 답을 가지고 있는 바울을 로마를 넘어서 서바나까지 보내시는 거예요. 가이사 앞으로 보내시는 거죠. 오늘 우리 렘넌트와 전도자들은 이 답을 확실히 가지고 로마로, 가이사 앞으로 가는 응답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답을 가지고 있는 서밋이었고 전도운동 할 수 있는 망대를 세운 서밋이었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 서밋으로 가는 기도를 배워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근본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의 방향도 가지고 있습니다. 정확한 말씀도 가지고 있습니다. 요 내용을 가지고 어디로 들어가야 되느냐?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이 여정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여정을 갈 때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에게는 영안이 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지는 거죠. 영적인 시력이 회복되는 겁니다. 보는 눈이 열립니다. 뭘 보는 눈이 열리냐? 미지의 세계입니다. 불신자들은 전혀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에 있습니다. 뭡니까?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영적 세계를 누리는 비밀입니다. 근데 이걸 보고 나니까 뭐가 보이냐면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전도운동의 흐름과 방향이 보입니다. 지금 강대국 로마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 세계 우상 문화와 재앙이 전달되고 있구나. 이걸 바울이 본 거예요. 그래서 저 강대국 로마 살려서 세계 살려야 되겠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강대국과 그 배경에 있는 3단체 통해서 전 세계는 재앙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걸 보고 나니까 아, 나는 어디로 들어가서 살려야 되겠구나. 이 실제 세계의 흐름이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이게 보여질 거예요. 기도의 비밀을 가진 사람에게는 이것을 보는 눈이 열려집니다. 그러면 눈을 가졌다, 봤다, 실제 살려야 되잖아요. 살릴 힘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려고 하니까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면 말씀 묵상 속에서 깊은 호흡과 함께 기도로서 나를 전부 살릴 수 있는 비밀이 필요합니다. 이걸 가지고 나의 뇌, 마음, 생각, 영혼을 치유하고 살리는 겁니다. 요 기도가 서밋으로 가는 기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비밀 가지고 있을 때 보는 눈이 열리고 기도의 비밀 가지고 있을 때 내가 치유되고 살아나면서 굉장히 힘을 얻게 되죠. 이 기도로 참된 평안을 얻도록, 이 기도가 아주 편안하게 행복하게 되어지도록 우리에게 리듬이 기도에 대한 리듬이 만들어지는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게 서밋의 상태라고 할 수 있죠. 기도가 제일 평안하고 기도가 가장 행복하게 혼자 있을 때 되어지는 상태. 이게 서밋의 상태예요. 기도가 리듬이 되어가지고 내가 그 흐름 속에 인생 자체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응답을 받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예배 성공부터 해야 되는 거죠. 주일 강단을 통해서 우리는 예배로 보좌의 세계를 누리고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됩니다. 토요일 날 우리는 핵심 산업선교, 또 전도학, 흩어진 제자 중요한 강단의 흐름을 따라가게 됩니다. 우리 교회 강단과 함께 세계복음화 전체 강단이라고 할 수 있는 토요 훈련 우리가 회복해야 됩니다. 왜냐? 그 속에서 우리는 이 망대를 세우게 되고 그 속에서 기도를 배워서 서밋으로 갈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전체를 한번 쭉 살펴보면서 망대 세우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서밋으로 가는 기도에 대해서 시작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류 목사님께서 학원복음화 Remnant Day 때 주셨던 말씀 가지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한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응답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든 전도자와 Remnant 여러분, 이 축복을 내 것으로 응답으로 누려서 이것을 가지고 로마로 들어가고 로마를 살리는 응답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약 붙잡고 세계복음화를 위한 여정을 가고 있사오니 귀한 Remnant들에게 이 여정을 갈 수 있는 영적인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가장 행복하게 누려지게 하시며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 누리고 세계 살릴 힘을 얻어서 실제 세계를 보고 영적 세계를 누리는 응답의 주역들이 다 되도록, 서밋들이 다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기도에 힘 가진 전도 제자들에게 주께서 로마를 보게 하시고 서바나를 보게 하시고 결국 가이사 앞에 서도록 은혜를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대의 강대국과 그 배경에 있는 3단체와 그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영적으로 시달리고 있는 이 시대의 엘리트들과 서밋들 살려내게 하옵소서. 237 5천 종족 살리는 응답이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 오직 복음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절대로 완전히 각인되고 정리되는 은혜가 가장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